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계정은 구십사 레벨 투력 십만 육천 투력 스텝업 이벤트 컬렉 빠져있고 침공 주문서도 안 먹은 상태입니다. 카깡이고 아바타는 아바타부터 바로, 자, 아바타 전설 중복 한 장 있고 보유효과에 어, 전설 이십삼 장판에 영웅 육십구 장판, 아바타는 축복받은 파괴 프리드 가지고 있습니다. 찬란한 지크도 있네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음, 신화 제법은 가능한 상태입니다. 자, 탈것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일 신화에 전설 이십 장판, 영웅 사십육 장판, 레비아탄 가지고 있고 날거는 벤가 일 티어 가지고 있습니다. 신화 제법은 탈거는 신화 제법이 없네요. 자, 그리고 무기형상 전설 중복 없고 보유가에 일 신화의 전설 십 장판, 영웅 육십육 장판, 무기는 장엄한 비탄의 장송곡 일 티어죠. 피브이피의 뇌진탕 특화 스킬이라고 보면 됩니다. 요 신무가 저는 제일 좋아 보입니다. 일 티어라고 생각되고요. 자, 신화 세법은 없고 신화 신무가 있는 상태, 이 신화의 탈것 일 신화의 무형 일 신화 일 티어짜리. 자, 그리고 펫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중복 한 장 있고 보유가에 전설 오 장판에 영웅 이십팔 장판 되어 있고요. 펫은 아우둠나, 린베스트, 에기르, 로키, 토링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제법은 안 사셨네요. 예, 요거는 캐릭터 사실 분이 사셔가지고 한번 돌려봐도 될 것 같고요. 자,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는 칠십팔 퍼센트에 천사백사십오 개 되어 있습니다. 공격력 백삼, 명중 백이십일, 근접 명중 사십, 원거리 명중 이십이, 치확 이십오에 치뎀 백이십사, 일뎀 백이, 스뎀 팔십이에 모뎀 칠십일, 근뎀 사십사에 원뎀 이십팔, 히모뎀 팔십사에 피근뎀 이십구, 어, 요렇게 되어 있고, 어, 이벤트 컬렉이 빠져 있고요. 여기 이벤트 컬렉도 빠져 있습니다. 스텝업이 다 빠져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사냥용은 자, 룬 보시면은 적중 세 줄에 용맹 세 줄 되어 있고, 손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울눈이 하나, 그리고 가운데 줄은 윗눈이 하나, 두 개, 오셀, 제, 오셀룬 하나, 제라룬 하나 영웅으로, 전설은 제라룬, 전설 에오룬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 줄에는 시겔룬 네 개에다가 전설 베오로크룬 하나, 그리고 용맹 만눈 있고요. 열다섯 개 있고, 어, 예리 영웅으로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시겔룬이 여기 있네요. 윈룬이 있고 영웅 세 줄 쟁용으로 되어 있고요. 세트 강화는 적중 오 강에 용맹 오 강 되어 있고 쟁용으로는 예리 오 강 이렇게 세팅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트 강화까지 보셨고요. 각인 보시면, 자, 각인 공격력 팔에 명중 십구, 모뎀 팔에 방어력 사, 회피 팔에 반모뎀 십일, 막기 구에 M 회복 팔 되어 있고요. 추가 효과에 공격력 일에 명중 일, 특화 각인에는 적용 효과, 몬스터에게 공 이에 명중이 무려 십삼짜리, 스댐 팔에 방어력 삼, 회피 이에 모두에게는 공 이에 명 삼, 합치면은 명중 십육짜리, 일 댐 이에다가 상적 사에 충격 적중 육에 박근댐감 삼, 경추 삼에 골추 칠, 기절저항 이, 그리고 추가 효과에 공상세 일에 방상세 이, 그리고 쟁용으로는 자, 플레이어에게 명중 사에 치확 칠, 치댐 십에 스댐 육, 치저 이에 바치댐감 삼, 침묵저항 이 되어 있고, 모두에게 공오에 상적 사에 충격 적중 삼, 반마댐 오에 바치댐 삼, 골추 사에 넘어짐 저항 삼 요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사냥용 따로, 예, 쟁용 따로 되어 있고, 가오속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상징 포인트 빛 사십사 영웅장판, 그리고 어둠 사십사 영웅장판, 그리고 공허 사십, 그리고 공허 사십오에 영웅장판 되어 있고, 하나 빼고 올 영웅장판에 사십사 이상으로 다 되어 있고요. 슬롯 강화는 삼 강, 일 강, 삼 강, 삼 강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 고급 희귀 초월되어 있습니다. 스킬 강화 희귀까지 올 초월되어 있는 캐릭터가 잘 없는데 이렇게 초월이 되어 있고, 철벽 수비 칠 강, 지면 파괴 칠 강, 대지의 부름 육 강, 바람 가르기 팔 강 되어 있고요. 전설 스킬 강화가 눈에 띄네요. 태풍의 눈 이 강에 최후의 돌격 삼 강까지 되어 있습니다. 패시브는 정밀 타격 육 강, 끓어오르는 피 팔 강, 주먹 벼림 팔 강, 회피 본능 팔 강 세팅되어 있고요. 고급 스킬 두 개 십 강에 어, 근접 데미지 있는 거 희귀 완벽한 순간 십 강 되어 있다라는 점, 상당히 스킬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봉인석은 십삼, 십사, 십삼, 십삼, 십사, 십삼 되어 있고 증폭의 레벨 팔십 달성입니다. 자, 그리고 결속 바로 보시면 결속이 명중 육 결속에 스댐 일 결속, 공격력 육 결속, 방어 팔 결, 반모 팔 결속에 바스댐 이 결속, 사 번은 명중 육 결속에 스댐 일 결속, 오 번은 공격력 육 결속에 막기 상세 일 결속, 그리고 육 번에는 방어 육 결속에 스댐 일 결속에 추가로 막기 상세 이 결속 되어 있고, 쟁용으로라고는 좀 그런데 치확이 있어서 일단은 설명드릴게요. 명중 사 결속에 치확 육 결속에 막기 상세 일 결속, 그리고 반모 사 결속, 어, 네 번째는 막기 상, 상세 오 결속, 공격력 사 결속, 육 번에는 방어 사 결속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받고, 자, 노 봉인석, 봉인석 안 먹은 상태에서 공격력 사백십, 그리고 명중은 오백오십삼, 그리고 치확은 칠십칠, 치댐은 이백이십육, 재감은 오십구 나오고, 스댐은 백구십, 모댐은 이백십삼, 근댐은 구십구, 방어력은 칠백칠십칠에 치저는 오십칠, 반모댐은 사십삼, 공상세는 사십일, 상저는 칠십팔, 엠피 회복은 오십삼이고요. 아이템은 캐시악세 팔팔팔, 팔 선열 공삼, 팔 문장 공삼, 팔 완장 공삼의 이속 이, 크바시르 팔 강의 공삼의 충격적중 일, 후긴 구 강의 방 오의 엠 회복 사, 명삼, 세공은 공삼의 충격적중 일, 그리고 팔 강 문인 보스 몬스터에 주는 데미지 사, 반모 삼, 공이에 세공은 공이에 치확 이 세공, 명중브로치 구 강의 명삼에 치댐 육, 세공은 공삼 세공 되어 있고 이속 세트 있고요. 자, 헤임달 건갑 팔 강의 스댐 일에 어, 명중 팔짜리 있고, 요거는 뚝배기를 날리셨다고 합니다. 예언 뚝배기 칠 강이 복구 가능한 템에 있고, 자, 알부 육 강의 갑바 치저 오에 치확 이, 알부 장갑 육 강의 치저 사에 치확 이, 발리 각반 이 강의 치저 맥스, 알부 신발 육 강의 충격적중사의 밭근댐 이, 타른 카페 이 강의 치저 육의 치확 이, 난쟁이 왕가 삼 강의 근접명중 이, 발키리 목걸이 칠 강의 공이, 비도프 귀걸이 삼 강의 공삼, 미미르 삼 강의 공삼, 아, 공이의 방 일, 파프 이 강의 방 오인데 눈파프 이 강도 날리셨다고 합니다. 복구템으로 복구 가능. 그리고 이 비도프 벨트 기속 유일하게 공삼짜리가 있고요. 자, 스카디 팔찌 삼 강짜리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귀속에 열사풍 구강 리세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속 세트 있고 이발디 방어구 도안 세 장 있고요. 보랏빛 트렌달 두 개 있습니다. 자, 이신화이고요. 신무가 일 티어고 카깡입니다. 자, 이 캐릭터 가격은 천삼백에 흥정 가능이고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 딸랄리.